캬, 지난 보자. 뭐 그렇게 달라져가지고 졸라 뜬금없는 시간에 하네. 지금 정오, 아니 정오래. 자정 지나니까 바로. 진짜 우리 모르는, 지금 처음 보는 거야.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Tekken eight. New Challenger!
어, 등장 포즈는 멋있는데?
Kazama!
와, 뭐야? 우와. 어? 투포 안 넘어지네? 오, 뭐야, 씨.
力だけが全てじゃない。
아, 이게 그 장면이구나. 우와, 뭐야? 오, 벽광이네. 어? 대박.
受けてみろ。ここで終わらせる。俺はもう迷わない。
아, 레아는 솔직히 안 멋있다. 솔직히 레아는 별로 안 멋있어. 야, 이거 처음부터 봐야겠는데요, 여러분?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음. Lightning of Fate래. <laughs> 어? Lightning of Fate. 약간 좀, 그, 뭐라 해야지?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일본 애니 감성 느낌인데, 이거? 등장 포즈 멋있네.
Tekken eight. Next battle. Tekken eight. New Challenger!
제스토?
Jin Kazama!
이렇게 공중에서 이렇게 딱 내려오는 등장 포즈는 사실 카즈야랑 비슷하긴 하네요. 카즈야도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탁 하는데.
待たせたようだな。
야, 이게 하단이, 음.
待たせたようだな。
야, 하단이 이게 이펙트가 엄청 터지네. 그지 않아요? 이펙트가 엄청 터져서 거의 이거 빠세이랑 비슷하지 않나? 해야지 <laughs> 빠세이인데? 모션이 완전 똑같잖아. 거의. 이거 이피에서 보면 빠세이랑 똑같을걸? 근데 약간 이제 치고 난 다음에는 다른데 빠세이랑 똑같단 말이야. 근데 약간 이건 또 좀 다르, 다르고, 그죠? 근데 이게 보면은 이 이펙트가 뜨는 거 보면 호민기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 호민기 T가 저거거든. 맞네, 호민기네. 하단 호민기다, 하단 호민기. 여기 이렇게 줄이 세 개로 보이는 게 호민기라는 표시거든요. 어, 하단 호민기야. 야, 씨. 하단 호민기라니. 요거는 사실 여태까지 하단 호민기가 있었나? 잘 안 피해지는 하단은 많긴 했는데 이렇게 대놓고 하단 호민기는 잘 모르겠네. 하단 호민기가 있었나? 이득은 엄청 커 보여요. 그죠? 그리고 이제 얘가 앉은 거 보면 당연히 빠세이 맞았을 때처럼 안전자세일 거고, 얘도 안전자세니까 바로 기상킥 나오고, 그죠? 이거 파크인데 파크가 이 연타야. 데미지 엄청 세 보일 것 같아요, 이게. 그죠? 음, 파크가 이 연타라 데미지가 셀 것 같고, 좌종 피하는 거 보여준 거는 이제 딜캐 넣으려고, 그죠? 신기술로. 이것도 지금 호민기였어, 그죠? 방금. 그죠? 호민기. 이거는 그 데뷔진 추돌 모션인데, 그죠? 근데 이게 추돌인데 이게 서서 나가는 것 같아, 지금 보면은. 추돌을 맞고 이렇게 웨이브 이행이 되네. 나락 다음에 찍기, 그죠? 방금 이 찍는 것도 호민기였어. 무슨 호민기를 이게 덕지덕지 다 붙여놨냐, 그죠? 호민기를 다 붙여놨는데? 어, 이게 서서 나간다, 추돌이. 그죠? 추돌이 서서 나가고 호민기에다가 맞고 안 넘어져. 중요한 건 그거예요. 맞고 넘어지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no deal인지 아닌지를 알아야 되는데, 히트하고 웨이브 이행이 엄청 빨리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delay가 있냐 없냐 그 차이인데, delay가 없는 거면 졸라 좋은 기술이지 진짜.
막았을 때는 노딜이고, 막았을 때는 노딜이고, 얘가 히트하면은 웨이브 들어가지고 나락이 지금 세졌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데미지가 되게 센 것 같은데, 히트하면? 아, 한 프레임씩 볼 수 있어요? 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떠퍼, 이것도 보여준 거는 이제 떠퍼가 이제 투포가 안 넘어진다. 그죠? 근데 이것도 지금 보면은 비공 <laughs> 윤회 그거잖아. 그러니까 투포 다음에 웨이브 들어가서, 아, 전심이구나. 웨이브가 아니네. 투포 전심이구나. 대박. 투포에서 전심으로 들어가는 거네. 아, 대박. 전심에서 비공으로 가는 거야? 와, 쩔어. 와, 이거 변화 엄청 많이 줬네, 진짜. 자세를 엄청 활용하고 많이 하게 해줬다. 그지 않아요? 근데 이게 조, 이게 좋은지 모르겠어. 왜냐면은 이게 회전하는 거면은 벽에서 십 프레임 벽광은 여전히 될 거거든요. 이렇게 회전하는 기술은 벽 근처에서 맞았을 때 벽광은 되는데, 이거 맞고 날아가서 뭐 중마찰하고 막 대신 레아 이런 게 됐었는데, 그런 건 이제 팔에서 안 된다고 봐야죠. <laughs> 그죠? 그런 건 좀 아쉬울 수도, 진 입장에서는. 근데 투포 때리고 전심 딱 들어가서 이득 엄청 챙긴 상태에서, 이거는 공중에서 중단을 썼다는 것 자체는 그냥 보여주려고 한 것 같고, 여기서 사실 다른 기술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와, 이거는 진짜 저 신기한 기술이네. 썸머 아닌가 거의? 왼치, 그죠? 왼치야, 왼치. 왼치 다음에 레아는, 레아는 오른손으로 옷 띄운 거고, 왼치는 그대로 있네. 그죠? 자, 원투 때렸어. 원투 다음에 원투 오른발이잖아. 근데 원투 오른발이 아니고, 아, 손으로 때리네. 손이다, 손. 손으로 이렇게 할키네.
어... 쩌네. 모션이 엄청 빨라서. 근데 스크루기야. 원투 손이, 그죠? 스크루기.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구콤 치던 무릎하고 전심 들어가서 손 차고 손 때리고. 원래 여기서 손 때리고 발 차고 끝이거든요. 별, 발 차고 당연히 이제 벽몰이 하잖아. 근데 딴 거 생겼음. 손으로 이렇게 쌍장처럼 이렇게. 와, 이거 뭐야. 이펙트 엄청 과하네. 어, 쌍장 맞죠? 손이. 그러니까.
力だけが全てじゃない。
자, 십오 디케. 이게 아마 정중선일 거야. 따당땅 이러니까. 그죠? 정중선에서 히트 키고. 나후다, 나후. 나살문 일 타, 그죠? 히트 다음에 히트 들어왔어. 통발이네. 대박. 통발 다음에 통발 맞고 이 타 팔꿈치로 치고. 이것도 신기술이죠. 없었어 지금은. 그 다음에 어? 와, 이거 불 나온 건 완전 그건데. 옛날에 철권 사 때 그거잖아. 게살 그거잖아. 나살하고 불꽃 이거 빵 이거. 와, 대박. 칼키네. 게, 게살문이었나 그게 이름이? 게살문 아니었던 것 같은데 다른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손으로 이렇게 띄워내요. 할켜서. 어, 이펙트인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보면 이거는 이거는 엄청 크잖아. 이거는 크기 때문에 이펙트 같고, 처음에 아까 그거 하단 때린 거는 호민기 맞는 것 같아. 와, 이거는 모션 엄청 쩌네.
통발 다음에 팔꿈치 치고 띄운 다음에, 그죠? 이건 거의 이오리 기술이랑 비슷하긴 해. 통발 다음에 할퀴고 점프해가지고. 아씨, 뭐 졸라 신기하게 바뀌었다. 점프해서 때리고. 이거 완전 쿄 이거 아닌가? 승용 아닌가? 쿄 승용이랑 비슷한데? 팔꿈치 이거 해가지고, 그죠? 귀신 태우기 아니야? 백식 맞잖아. <laughs> 쿄 이거 승용이랑 비슷하네. 팔꿈치에서 귀신 태우기. 우리야 맞잖아. 우리야 돌고, 그제? 우리야 맞네. <laughs> 우리야 하고 우리야 했어. 날개 나오고 발로. 이건 윤회인데? 윤회잖아. 그죠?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는 윤회인데? 윤회 모션으로 이어지는구만. 승용하고 여기서 윤회라고 생각하면 똑같아. 그죠? 이렇게 돌아서 빵 하고. 와, 이펙트 봐, 씨. 윤회 맞네. 이펙트 뭐냐 이거 뭐. 야, <laughs> 이거 완전 이거 거의 온천수 터진 것 같은데, 그지 않아요? <laughs> 지금 밑에서 물 터졌어. 이거 온천수 터져서 웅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야 이거. <laughs> 와, 뭐냐 이거. 개쩌네. 뻥발 차고 달려가서 아까 그거네, 할퀴는 거. 그죠? 와, 뻥발 차고 스크류 졸라 쉽겠다. 그죠? 뻥발 차고 스크류 진짜 쉽겠다. 바로 스크류인데? 히트 치고, 히트 치는 거 데빌진 이거 해골 깨기 모션이랑 똑같네요. 그죠? 어, 이거 앞으로 오른손 찍고 귀신 이타 자세 지금 또 있는 거야. 세븐에 또 있어. 근데 날라차기는 원래 이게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발동이 엄청 빨라졌네. 원래 지금 귀신이 다 날라차기는 사실 안 되는 건데. 쭉 미끄러지네. 이거는 신기술이다 완전. 발차고 손. 이거 이렇게 이렇게 발차기 하는 거 누구가 쓰더라 캐릭터. 하...
이 발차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헤, 헤이아치였나? 헤이아치가 이 발이 있긴 한데 리디아가 이 발차기 있나? 없을걸요? 헤이아치 발, 왼발이 이렇게 나가 싶은데. 아, 팽이랑도 좀 비슷하긴 하네요. 근데 팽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때리는데 이거는 거의 헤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발손, 발손 다음에 히트 키고, 이거 아까 그 카즈야 트레일러랑 똑같은 거죠. 이제 만약에 히트 켰는데 개겼다. 그러면은 파크로 받아내면 벽광인 거야. 야, 이게 벽광이 돼버렸네. 이게 원래 벽광기는 아닌데. 벽콤, 씨. 와, 뇌신. 뇌신이 있다. <laughs> 아니, 이거 뇌신 어떻게, 그러면 왼치랑 command 겹치는데 어떻게 쓴 거지? 오멘에서만 나가나? 와, 오멘에서만 나가는 거 아니야? 뇌신 이펙트 쩌네. 그러니까 오멘으로, 오멘 모드가 생겼나 보다. 옛날에 이렇게 기, 이렇게 모으고 command 따닥딱 하면은 태그진으로 이렇게 되는 거 있거든요. 그거 같은 웨이브 들어가서, 그죠? 오멘 모드 하고, 자, 오멘 모드 한 다음에 웨이브 들어가서 뇌신. 어, 거의 헤이아치 뇌신 모션인데? 이게, 이 모션은 거의 청뇌랑 똑같은 모션이에요. 그죠? 그 스쿨이 됐어, 여전히. 와! 야, 이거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그거예요. 벽광하고 넘어지잖아. 여기서 카즈야 트레일러에서는 더블 up으로 노벽으로 바꿨거든요. 그죠? 근데 얘는 뇌신으로 더블, 이게 노벽으로 바꿔버리네. 와, 씨. 멋있긴 하다. 전장 이렇게 따다당 이제. 오, 전장 돌아간다, 마지막에. 바닥이 구르네, 캐릭이. 헐, 다르구나, 이게. 그죠? 캐릭 돌아갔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한 게, 진짜 여기서부터 봐야 되거든요?
아줌마가 씨, 아줌마가 차 부사지는데 관심이 없어. 이거 <laughs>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관심이 없네. 개쩌네. 뭐 <laughs> 좋아, 신기하네. 통발 맞고, 이번에 통발을 맞았다. 그죠? 통발 맞고, 나후 이타. 그죠? 나후, 이거 지금 벽홈으로 쓰는 거잖아. 스크루로 바뀌었고요. 와, 이건, 야, 쩌네. 공작까지 연결돼 보네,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다 세븐에도 있는 기술인데 공작까지 연결돼 버리네. 지금은 이제 이 나후 삼타는 벽홈으로 많이 쓰는데, 와, 씨, 이거 쩌네. 공작까지 연결돼. 오찌. <laughs> 아니, 오르, 오찌가 다른 오찌야, 이거. 오른손이야. 근데 <laughs> 기합 소리 졸라 웃기네. 기합 소리가 진 같지가 않아. 뚜레. <laughs> 아니, 진이 이런 목소리였나? 아닌데. 오찌도 이펙트가 좀 바뀐 것 같기도 하고요, 보니까. 오찌도 되게 이펙트가 되게 커졌다, 그죠? 엄청 화려해졌네.
ここで終わらせる。
아, 안 멋있어, <laughs> 진짜. 아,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라고, 레아.
俺はもう迷わない。
날개가 반쪽만 나오는 거 보면은, 그죠? 날개가 반쪽만 나오는 거 보면 어느 정도 그런 느낌 주긴 해요. 진이랑 데빌진이랑 합친 느낌은 나. 왜냐면 기술도 보면은 약간 비슷한 것도 있고, 그죠? 근데 하, 데빌진을 안 낼까? 데빌진은 태그진이라 안 낼 수가 없을걸?
俺はもう迷わない。
음, 당연하지.
<laughs> 아니, 저기 생각, 아, 아니구나. 카즈야 트레일러에서 진 때렸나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카즈야 트레일러 때 진을 때렸나? 아, 진이었어요? 음. 근데 솔직한 감상을 알려드리면 카즈야가 더 멋있었던 것 같아.
산초님 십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카즈야가 임팩트가 훨씬 더 있었어. 얘는 변신해봤자 사실 카즈야만큼 임팩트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그 정도는 아니네. 음. 잘 봤습니다. 아니, 저 발차기, 하, 뭐였지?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제가 기억하는 저 발차기는
Heihachi Mishima.
카즈미랑 비슷했거든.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아, 솔직히 여태까지는 카즈야가 제일 멋있었어. 음. 아까 그 발차기 저는 솔직히 이게, 이게 비슷했는데, 그죠? 이 모션이랑 비슷했어요. 여기서 손 나가는 건데, 그죠? 거의 이 발차기 아닌가? 리디아는 하도 안 하니까 리디아는 기억이 안 나고, 헤야치는 요거 요거 이타째, 이타째가 좀 비슷하죠.
티이에이치씨에이티님 애드벌룬 스물아홉 개 감사합니다.
아, 티에이치캔님 감사합니다. 음, 리디아는 기억 안 나는데? 리디아가 비슷, 이런 게 있었나? 브라이언 뭐 좀 확정이지. 아, 아니야, 아니야. 이런 모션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seven.
진, 진이 사실 지금 세븐보다는 멋있게 나온 것 같은데, 제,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은 지금 진은 좀 심심하거든요, 사실. 공격, 공격도 그냥 뭐 뻥발, 하단, 초구치, 준마차 이런 거밖에 없고. 그러니까 저렇게 막 점프 해갖고 막 때리고 그런 게 훨씬 멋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훨, 훨씬 나은데.